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에스겔 18장 30절 31절. 하나님의 백성과 사탄의 백성을 구분하는 것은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라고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십니다. 즉 죄를 짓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사탄의 자녀에 대하여 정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고 이미 심판하시고 선고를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이라고 사도 바울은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의에 주리고 목마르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요행으로 또 이기심으로 구원을 받으려는 자들은 자신은 예수님처럼 되기를 싫어합니다. 더 강조를 한다면 너희 아버지의 완전하심 같이 너희도 완전하라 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아멘 하지 못하고 여러 이론과 변명과 궤변으로 빛을 어두움이라 전합니다. 즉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자신을 말씀에 순종하도록 이끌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까지도 어두움으로 이끌어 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좋으신 분이신가요? 그렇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처럼 사랑하고 싶은 사람, 그리 되기를 소원하는 그 사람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입니다. 하나님처럼 살고 싶은 사람, 즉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기를 소원하는 사람, 그가 진정으로 죄에서 떠난 사람 아니겠습니까? 용서하되 하늘 아버지처럼 용서하고 싶은 사람, 그가 진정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겠습니까? 관용과 표현과 너그러움이 하늘 아버지 같이 되기를 소원하는 그가 진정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겠습니까? 온유하고 겸손하기를 하늘 아버지처럼 되기를 소원하는 자, 그가 진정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의 마음에 죄악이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왜 회개는 모든 죄에서 돌아서는 것이어야 할까요? 하나님의 사람과 사탄의 자녀는 그 열매로 그들을 증거하기 때문입니다. 정통교회를 다닌다고 그리 되나요? 사이비 교인이라고 그리 안 되라는 법이 있나요? 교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알기를 사모하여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